적재 공간이 있죠. 근데 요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어, 렉스턴 칸 기반의 감성 고릴라에서 만든, 어, 신차입니다. 요거 신차 캠핑카고요. 음, 제원 먼저 말씀드리면 주행거리 이천 킬로미터, 연식 이십삼 년식 제작 지금에서 나온 거고요. 음, 이종 보통 면허가 필요하고 승차 인원은 오 인, 음, 취침 인원도 한 오 인 정도 주무실 수 있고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감성 캠핑카 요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셔 가지고 바로 출고 의뢰하신 그런 차량이라서, 어, 처음에 이제 개소세라든지 뭐 이런 부가세 이런 것들 다 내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까 요 만약에 요 금액만 내시고 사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 거를. 자, 전면부, 전면부에 보이는 특징, 이 벙커 베드가 창문 중간보다 조금 더 나와 있어요. 기, 기본적으로 렉스턴 칸이 오 인승이기 때문에 뭐 위에서 한 네 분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벙커 베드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앞쪽으로 렉스턴 칸 신형에서 변형된 부분은 없어요. 그렇게 돼 있고, 측면부로 이렇게 돌아보면 측면부 위쪽에 벙커에서 볼 수 있는 진짜 큰 창문, 천이백짜리 창문이 달려 있고요. 그 옆쪽으로 어닝, 어닝 등 되어 있고 슬라이딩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물 주입구, 전기 충전하는 곳과 전기 쓰는 곳, 그리고 전기함, 환풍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원래 렉스턴 칸에 요만한 사이즈의 적재 공간이 있죠. 근데 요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그 옆쪽으로 카라반 도어와 올라갈 때 쓰는 수동 스텝 되어 있고요. 요 옆쪽에 또 간이 주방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빼면 주방으로 쓸 수 있고요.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빼면 또 도마나 뭐 그런 용도로 테이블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칸 약간 높은 거 단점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손잡이 만들어 놓으셨고, 그 안쪽에, 어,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외부 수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부, 후면부 쪽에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과 그 옆쪽에 냉장고 환풍구와 그 아래쪽으로 자전거 캐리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쪽 보시면 하부 보강 다 되어 있어요. 하부 보강 삼 종 되어 있고 아웃트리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부 돌아볼게요. 측면부 쪽에도 할 말이 정말 많은데요. 측면부에 보통 칸에는 요 정도 사이즈의 외부 수납함 문을 달기 어려운데, 어, 대형 수납함을 달아 놓으셨고, 요게 끝난 게 아니라 요 함 사이즈가 끝이 아니고 하부 쪽에도 또 개별적인 짐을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칸으로 분리해서 만들어 놓으셨고, 요 위쪽으로도 연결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위쪽까지 이러면 뭐 짐 싣는 공간이 <laughs> 엄청나겠죠? 어, 육오공 사이즈의 짐 싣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문도 무거울까봐 쇼버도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요소수 놓는 곳과 기름 넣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화장실하고 연결되는 문을 하나 더 달아서 이쪽에서 만약에 물을 쓰신다고 하면 화장실 호스를 빼서 쓸 수 있게끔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내외부를 많이 연결하는 장치를 해 놓으셨어요. 역시 캠핑카를 많이 만들어 보신 분들은 뭐가 뭐가 필요한지 많이 알고 계시죠? 승차 공간 보여드릴게요. 승차 공간, 예, 아직 비닐도 안 뜯은 새 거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설명드릴 부분은 없고요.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되어 있는 모델이고, 칸에 옵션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새 차입니다. 새 차 같은이 아니라 새 차. 그래서 외관도 깨끗하고요. 뭐 신차기 때문에 뭐 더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 캠핑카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모기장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이렇게 컨트롤 패널 되어 있어서 뭐 등이나 스위치들 여기서 다 조절하게 되어 있고, 그 옆에 적산계하고 수위 게이지, 그리고 청수 빼는 장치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셨고, 그 뒤쪽을 보시면 요 벽걸이 에어컨 나오는 곳이고요. 전자레인지, 구십 리터 냉장고, 그리고 열기 빠지는 그 시스템도 해 놓으셨고, 여기 보시면 뭐 수납함 짐 등 방열팬, 그래서 이렇게 열기 빼는 장치도 마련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과 그 옆쪽으로 싱크, 수전 일체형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다 수납함, 저배 밑에 하는 밖으로 뺄 수 있는 외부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도 짜투리 공간들 다 살려주셨어요.
자, 아까 본 넓은 수납함 이 여기랑 연결됩니다. 그래서 위에서도 짐을 넣을 수 있고, 아, 밖에서도 짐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간단한 이 선반도 또 만들어 주셔가지고 짐을 분리해서 차곡차곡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죠? 등키는 장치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양념장 같은 거는 여기에 넣을 수 있게끔 해 놓으셨고, 또 간단한 짐은 위쪽에 올려서 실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화장실, 화장실은 위쪽에 환풍구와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그리고 밖에와 연결될 수 있는 문까지 달려 있고요. 외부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동식 변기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수건장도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과장님 뒤로 좀 가시면 제가 이 부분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테이블이 좀 작다 하시겠죠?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탈부착이 가능한 테이블입니다. 테이블 사이즈도 넓힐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뒤로 다니기에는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 테이블이 있고요. 요걸 떼어내면 앞뒤로 왔다 갔다 하기 되게 편해지는 아예 탈부착형으로 테이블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앞뒤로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앞뒤로 가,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앞뒤에 승차 공간에서 뒤에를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 요것도 방풍장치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소파에 앉아서는 한 두세 분 정도 앉아서 식사 가능할 것 같고요. 아, 뭐 앉는 건 네 분 정도, 한 세 분? 세 분 정도 그렇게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산호 시스템에서 만들어 놓은 어, 디파이브 같은 바닥 난방, 침상 난방, 뭐 히터, 온수 쓸 수 있는 장치 해 놓으셨고요. 아, 요렇게 보시면 나머지 요쪽 공간은 다 설명드린 것 같고, 제가 위쪽으로 올라가서 나머지 설명드릴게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기 전에 이쪽 테이블 위쪽 상부장 설명 안 드린 것 같아서 그거 드리고요. 그리고 이쪽 뒤에도 등키는 장치와 간단하게 뭐 넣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뭐 에어컨, 아니, 저기 리모컨이라든지 뭐 설명서 이런 것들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앞쪽, 요 앞쪽에는 기본적으로 또 이렇게 수납함 또 네 칸으로 분리해서 만들어 놓으셔서 뭐 간단한 짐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그 끝부분은 수납함으로 처리해서 조명 넣어 주셔서 그렇게 처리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끝부분도 어, 벙커가 이제 모양이 약간 각지기 때문에 요 끝부분은 뭐 수납함하고 서랍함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자, 제가 여기 한번 누워 볼게요. 아, 딱 요, 요 수납함 만든 부분 때문에 제가 백팔십인데 딱 걸려요. 근데 뭐 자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저보다 키 크신 분들은 조금 앞쪽에서 주무시면 여기는 조금 더 넓어요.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 요 위에서 한 세 분, 성인 기준으로 저 같은 덩치 한 세 분 정도 주무실 수 있고, 아래도 침대 바뀌면 한 두 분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육백, 한전 사십, 주행 오십, 그리고 태양광 삼백삼십, 인버터 삼 킬로미터 들어가 있고요. 어, 산호 시스템에 만든 보일러 시스템, 무시동 히터, 온수, 바닥 난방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개수대, 전자레인지, 인덕션, 냉장고 구십팔 리터, 티비, 청수 백, 오수 팔십, 벽걸이 에어컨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는 어닝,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하부 보강되어 있고요. 음, 사이드 미러 연장, 아웃트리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최대 장점은 지금 신차로 나왔기 때문에 에이에스 그 기간이 일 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새 차인데도 불구하고 개소세를 내놨다는 점. 그래서 지금 얘기한 요 판매가만 내시면 고객님 앞으로 바로 이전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음, 판매가도 새 차인데도 불구하고 파격적으로 칠천칠백만 원 내놓으셨어요. 칸에 관심 있었던 고객님께서는 되게 좀 특별한 찬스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보통 중고차 가격들이 칠천 후반에서 팔천 초반에 저희가 팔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는 새 차인데도 불구하고 그, 그 금액 이하로 제시해 주셨으니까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